지금 뭐 나는 지금 여자친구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막 국시 치고 어디로 갈 건데 버스도 하는데
예.
X 베이스로는 국시 못 보는 거야. 그러니까 F가 있어서 국시 못 보는 애 분명 있고 아예 도시를 떨궈서.
국시 못 보냐 무슨.
뭐든 찾아보자 이제. 그러니까. 와, 이거 재밌겠다. 뭐냐 이거는? 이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이거 불독이랑 이거는 무조건 살 거잖아. 이건 무조건 사고. 돈이 농구 운동 싫어하니까 이런 거 살 거야. 이거 왜? 아, 이것도 꽤 재밌어 보이던데. 누군가랑 술을 계속 먹을 거야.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 먼저 딱 같이 고르지. 와, 야, 이것도 재밌겠다. 폭탄 돌리기래. 와, 26,000원이네. 징그러운데 사주잖아. 재밌겠다. 이런 거 4명 동시에 갖고 꼴찌가 돈 받기로. 아, 근데 좋은 여자친구가 오면 다섯 명이야.
가격부 다 띄자.
또 딴 거 있대. 집들이 선물.
많아 집들이 선물. 기대하고 있다고? 먹을 거나 시켜놓으라 그래요.
먹을 거는 시켜놔 그래. 피자 뭐 이런 거.
여자친구랑 뭔가
안 합니다. 빨리 가자. 여기 아니야? 같이 가, 같이 가야지. 첫 번째 선물이거든 이게. 근데 그거만 보고 하면 안 돼, 동훈아.
안녕.
이거 맞춰야 돼. 안 맞출까봐 동훈아. 첫 번째 선물이야. 그래서 너가 그거 쓰면 돼.
너 입냄새 나면 안 되니까.
어? 저 정리하면 안 돼. 저 다시 집어넣을 건데. 짠.
싸.
너 그거 맥주냐?
맥주 같은 느낌으로.
아, 저거 사리는 거야?
한 이 정도 주면 되겠지?
나 감바스 사. 3월에.
아니 진료직 갈라 했는데 너무 적게 떠고.
너 진료직도 해? 진료직은 뭐야? 껴야 되는 거야 이거?
맡기는 거야 그거?
맡기면 돼. 맡겨도 돼. 어차피 거기서
아, 이거 어렵네. 이거 조립을 해놓고 맞춰야지. 그럼 안 껴지지.
그거는 때리는 거야, 오빠.
오, 제발. 질문하고 스타트 예시 게임.
응.
근데 같이 떨어진 거야.
나는
진원이는
스타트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질문하고 스타트 아닌가?
뭐로 할게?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이거 외국어 나올 것 같은데.
학교에서
질문해보자.
응, 뭐로 해?
그러면 나는 뭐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나는 원빈과 똑같다 생각한다.
아니요.
내가 진원한테 밥 먹었어.
아니요.
근데 안 먹은 거야.
뭐야?
A few moments later.
한 명 또 터진 거야.
괜찮은 거야?
응.
나는 지금 여자친구를 사랑한다.
막
예.
치고 아예 도시를 떨어가서 국시 못 보내 몸에 있고.
헛소리.
이건 질문이 너무 좀 간단한 질문을 실패를 해가지고.
말이 안 돼.
처음부터 실패했네.
아니야.
그럼 나는 어머니를 사랑한다.
이거 빨간 아니.
예. 예.
아 그래? 아 이거 앞에 딱 왔는데 빨간 거 있길래.
두 번 그거 하면은 좀
이거 이상한 거라니까 그러면?
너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근데 그거랑 이거랑 근데
이거 맥주냐?
나는 지금 여자친구를 사귀면서 다른 여자를 생각한 적이 있다.
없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진실만 얘기한다 했으니까.
아, 사람
야, 긴장스러워. 올라가.
그냥 긴장 안 하고.
긴장 안 하면 된대.
긴장을 하니까 막 그게 내가 아까 하면서 느낀 건데 긴장을 하니까
첫사랑이다는 아니니까 거짓 그 진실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 궁금했던 물어봐 지금까지. 진짜 궁금했나 보다.
나보다 좋은 사람 있었다.
어, 있었지, 있었지, 있었지.
종훈아, 진실 들을 필요도 없어 이거. 거짓이 나와도 들을 필요가 없어 이거.
전기를 맞잖아.
왜 그런 질문 한 거야 근데? <laughs> 종훈이 진짜. 드디어 이제 시작한다 이제 질문. 센 걸로 가야겠다 이거.
뭐지?
아우, 편하다.
아, 옆으로 휘둘러봐. 옆으로.
좀 몸부셔, 몸부셔.
허허 허허. 우와. 오케이. 하. 하.
잘하네, 잘하네. 네, 여기 신발장입니다. 여긴 거실이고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여긴 세탁실이고요. 지금 먹을 떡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어디 오셨어요? 어떤 일이세요, 가게? 아유, 머리 괜히 들어가서. 감기 드셨어요? 어떡해요? 약은.